이름이 데드락. 그리고 요원 거시기가 뭐였지? 감시자. 그리고 님들 궁 혹시 보셨어요? 아니 이거 개사기던데? 1대1 절대 못 이기던데? 그러니까 1대1 상황에 궁이 있다? 만약에 데드락이? 궁을 쓰잖아? 그러면 그냥 이긴 거야 사실. 자, 일단 C스킬 중력 그물 수류탄을 그냥 까는 건데 바닥에 이렇게 하면은 즉발이고 이걸 맞은 적은 앉아서 천천히 움직이게 되는. 이거 우클릭도 되나?
도망 못 간다.
된다.
그물을 투척한다.
우클릭이 한 이 정도? 이거 팀도 맞고요. 그물을 제거해야 되고 맞은 사람은 5, 6, 6초네. 그래서 제가 볼 때 이 C스킬은 레이즈 있죠. 레이즈 폭탄. 그 우리 페이드 속박이랑 레이즈 수류탄이랑 이렇게 쓰잖아. 그것처럼 쓰면 아주 베스트일 듯. 그런 것처럼 쓰면 되고, 음향 센서, 그 발걸음 소리 사격음, 큰 소음이 탐지되면 지역의 뇌진탕을 일으킵니다. 브리치, 스턴 같은 느낌인데 제가 알기로 스파이크 설치할 때도 이게 커진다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요. 두 개를 설치할 수 있는데 한 구역을 이렇게 막기 되게 좋은 것 같다.
듣고 있어.
뒤치 보기가 좀 애매하지 사실. 그지. 이거 걸어서 오면은 징하고 울려도 그냥 여기 있다 그냥 무시하고 가면 되는 거거든. 범위가 좁아 생각보다. 봐봐. 그래서 좁은 길목에 두는 게 제일 베스트일 것 같고, 이게 거리 제한이 있나? 잠깐만, 거리 제한이 없는데? 사이퍼처럼. 장벽망 이 스킬. 이게 약간 세이지 벽 같은 느낌인데 장벽망 디스크를 장착합니다. 발사하면 디스크를 앞으로 던집니다. 디스크가 지면에 닿으면 장벽이 생성되어 캐릭터가 움직이지 못하도록 억제합니다.
장벽 배치.
그러니까 이렇게 장벽이 나오거든요. 사각으로 나오는데 이렇게 이동은 못하는데 총알이랑 뭐 스킬은 다 통과가 돼.
장벽 설치.
근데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이게 체력이 되게 되게 많거든? 봐봐, 안 부서져. 한 탄창 다 썼는데 31발을 쏴야 돼 이렇게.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 지속시간이 몇 초인지 한번 재볼까요? 우리? 딱 35초에 쓸게요.
장벽 배치.
뭐야? 30초인데? 와, 아니 야, 이거 좀 많이 긴데요? 일단 30초, 지속시간 30초에 중앙은 31발 쏴야 되고 딱 15발 쏘면 깨지네.
무덤으로 보내버려.
그리고 일단 궁인데 이게 소멸, 나노 와이어 가속기를 장착하고 이제 발사하면은 펄스를 쏘는데 펄스에 맞은 적은 끌려가거든요?
궁극기 준비 완료. 10초
이렇게 하면 이제 이 구역에 있는 상대는 그 펄스에 걸리는 거야.
놓쳤어.
각을 잘 써야 돼 님들. 이게 만약에 CT 있는 적 하고 싶다 이러면 이렇게 쓰면 되는 건가?
조준 실패.
맞네. 최대 한 명입니다. 한 명만 잡히고 자세한 건 이제 가서 해보자.
수류탄을 까고 앉혀있는 적한테. 야, 우리 그거 해보자.
어떤가요?
너 수류탄 까고 내 수류탄 까고.
어딜 가려고?
갑니다잉.
에이!
수류탄!
아씨, 잘못 갔어. 미안.
비롱.
후카 있나?
가서 잡아.
어우, 후카 앞에 둘. <laughs> 이거 러쉬 막을 때 개좋네?
이거 뭐야 이거?
야, 라비사, 요번에 여기 있잖아.
여기야.
여기 나오는 적한테 한번 써보자. 이거 한 1초 있다가 써봐.
1.
도망 못 간다. 수류탄!
야, 니거 튕겨졌다, 야.
이건 예외인데. <laughs>
센서가 작동했다.
오!
내 땅에선 내 법대로
노래.
오, 뭐야.
동인데?
오!
어.
오! 피했어. 나이스.
무덤으로 보내버려.
나도 있어.
놈들을
어!
미안한데 일로
끌어올게.
포획됐어!
와. 일로 와.
포획됐어!
일로 와.
와!
일로 와. 일로 와.
나이스!
일로 와.
죽여버려!
노래 노래.
그렇지! 회전 회오리!
적군이 한 명 남았.
나이스!
둘 중 하나는 죽어야 돼.
<laughs> 와, 아니 이거 벽 뚫리네?
와, 지렸다.
공수교
아니 개사기다.
거기 끌려오는 거
닭개형 일로 와봐. 우리 A main 저 수류탄 해볼까? 자, 하나, 둘, 셋.
도망 못 간다.
Garage garage.
아, 저 없성.
홀드 할게. A 로비 하나 멀리.
네.
이 앞에다 이거 해놔야겠다. 이렇게.
어, 비빈다.
센서가 작동했다. 잘 가라.
아!
스파이크 설치.
맛있다.
각도이거든?
왼쪽 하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뭐야? AI야?
30초 남았습니다.
사이트 핑 쪽에.
핑 없대요.
이 앞에 둘 들어왔다.
수류탄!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꺼져.
헤드 무덤으로 보내버려.
어? 나 궁 한번 써봐줘.
궁극기 준비 완료.
사이트 하나? 로비 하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끌렸다.
걸렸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nice! Nice! Nice!
나이스.
와! <laughs> 맛있는데 이거?
와, 뭐야?
닭개형 우리 요번에 그거 해보자. 이번에 올 것 같거든. 그래가지고 요번에 한번 하고 만약 없으면 내가 궁 먹고.
울고.
와, 개 좋을 것 같은데?
그물을 투척한다. 재장전 중.
A 있다.
저기야.
쇼 조심, 쇼 조심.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쇼 조심해. 넘어간 거 몰라, 몰라.
처치 확인. 장벽 배치.
이거 쇼 뭐다.
아, 까비. 아.
오둘.
적군이 한 명 남았.
하나 더.
처치 완료.
나이스!
야.
아, 백 너무 좋습니다, 낄백님.
Good good. 아이고, 미안합니다.
나이스.
오, garage 온다야. 이렇게 되면 garage를 그냥 막아버려. 이 새끼야, 오지마.
이동 봉쇄.
이라.
충전이 필요해.
그리고 다른 데 그냥 가버려.
이거 garage 뚫린 거 아니에요?
보고 있어.
가라지가 안 막힌 것 같은데?
미안. <laughs> 뚫렸다.
30초 남았습니다.
B다.
와.
모를 줄 알고.
울렸다.
수류탄!
하하, 빰따.
저기요, 저.
폭탄 로봇 출동! 폭탄 간다! 파티를 열어볼까?
아, 씨발, 세
아, 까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명이라.
오.
들어와 있네.
자, 궁극기 쓰러 가볼까?
공수
나오기도 하네요.
끝났어? 아씨, 아, 뭐야?
땅에선 내 법대로!
어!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냠. 와.
<laughs> Nice!
나이스.
공격팀 승리.
Good good.